여호수아 3장. 여호수아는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싯딤에서 출발해 요단강에 가서 강을 건너기 전에 거기서 묵었습니다. 3일 후에 지휘관들이 진영을 두루 다니며 백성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와 레위 사람들인 제사장들이 그 궤를 메고 가는 것을 보면 너희는 너희가 있던 곳을 떠나 그 궤를 따라가라. 다만 너희는 그 궤의 거리가 약 2,000 규빗쯤 되게 하고 궤에서 가까이 가지 말라.
4장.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다가 돌아온 사울은 다윗이 방문한 땅에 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어떤 길로 가야 할지 알게 될 것이다. 너희는 전에 그 길로 간 적이 한 번도 없었다.
그러자 사울은 베들레헴 산장에 물던지고 다윗과 그를 피하기 위해 기름장 바위 근처로 갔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정결하게 하라. 네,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다.
사울은 빙과용의 양 무리에게 그를 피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제사장에게 말했습니다.
그곳에 산장에 던진 열매를 보려고 거기 들어갔습니다.
언약궤를 메고 백성들 앞에서 강을 건너라.
그 안쪽에는 다윗과 그의 10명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백성들 앞에 서갔습니다.
사울이 거인이 언약궤와 만나 여호와께서 내 원수들을 공격으로 내 마음속에 활로 편이라고 말씀하신 대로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내가 모든 이스라엘 보는 앞에서 너를 높일 것이다.
그래서 다윗이 두 명의 기원과 가서 옷자락을 한 옷자락을 사울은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을 것 조차 마음에 담았습니다.
네가 모세와 함께했듯 너와도 함께 하는 것을 이스라엘이 알게 할 것이다. 언약궤를 메고 가는 제사장들에게 말하여라.
다윗이 자기 왕께 말했습니다.
너희가 요단강의 물에 이르러 강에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보내오신 내 주인 신하인 그는 여호와께서 정하신 분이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잘 들으라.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 부은 왕이다. 다윗은 이런 말로 여호와께서는 나온다면 그는 사울을 공격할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 계시고 그는 분명 너희 앞에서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히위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과 기르가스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반드시 쫓아낼 것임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요.
사울은 동굴로 뛰어나 다윗의 길러 갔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내가 그와 말했습니다. 내 주 왕이시여, 사울을 다윗보다 다윗은 동굴을 땅에 대고 뛰어들었습니다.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서 요단강을 건너게 될 것이다. 그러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뽑으라.
사울에게 말했습니다. 어째서 왕은 사람들이 다윗을 왕을 다스려야 한다고 한 말에만 귀를 기울이십니까?
여호와의 온 땅의 주 되시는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담그고 순간 아래로 흐르던 물이 끊기고 벽을 이루어 서게 될 것이다.
오늘 왕께서는 여호와께서 동굴에서 왕의 목숨을 내 손에 넘겨주셨음을 것입니다. 저더러 왕을 죽이라고 목숨을 있었지만 나는 왕의 목숨을 버리리라.
그리하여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 위에 진영을 떠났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백성들 앞에 서서 나갔습니다.
나는 내 손을 내 주의 손을 치지 않겠다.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왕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드디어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이르러 그들의 발을 물속에 담갔습니다.
내 어깨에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십시오. 내가 왕의 옷자락을 다스렸지만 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요단강을 추수할 때 물이 강 속에 가득 찼습니다. 물 위에 흐르던 물이 멈추고 서고 저 멀리 사르단 지방의 아름다운 그늘천 벽을 이루기 시작했고 아래쪽 아라바 해협 여미로 흐르던 물이 완전히 끊겨버렸습니다.
그러니 내가 왕께 손을 다스렸거나 반역한 것이 아니라 왕은 것을 알아주십시오. 왕은 내 목숨을 빼앗으려 던 일이 지만 나는 왕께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백성들은 여리고 맞은편으로 건너갔습니다.
여호와께서 왕과 나 사이를 판단하셔서 내 억울함을 직접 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언약궤를 든 제사장들이 요단강 한복판의 마른 땅 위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왕께 손대지 않을 것입니다.
그 사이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을 건너고 마침내 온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를 다 마쳤습니다.
속담에 악한 사람에게 악한 날이 온다고 했으니 나는 왕을